이문세의 대표곡 중 하나인 광화문 연가, 이 곡 뒤에는 깊고 애틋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문세의 오집 앨범에 실린 이 노래는 시대를 앞서간 작사가이자 작곡가인 이영훈의 섬세한 손길을 거쳐 탄생했습니다. 여름의 푸르름과 겨울의 고독을 넘나드는 서정적인 가사와 잊을 수 없는 멜로디는 발표 직후부터 많은 이들의 메마른 감성을 촉촉하게 적시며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가사 속 배경은 광화문 네거리에서 시작하여 고즈넉한 정동교회까지 이어집니다. 과거 수많은 연인들이 사랑을 속삭이던 데이트 명소 정동길은 아름다운 덕수궁 돌담길과 나란히 묘사되어 아련한 추억을 자아냅니다. 현재도 덕수궁 돌담길은 변함없이 산책을 즐기려는 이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장소로 남아 그 시절 낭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얀 눈이 소복이 쌓인 작은 교회당으로 묘사된 정동제일교회는 대한민국에 유일하게 보존된 십구 세기 교회 건축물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붉은 벽돌 예배당의 고풍스러운 멋은 물론 한국 최초로 파이프 오르간이 설치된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광화문 연가는 단순한 노래 한 곡을 넘어 시대를 초월하여 다양한 문화 콘텐츠로 끊임없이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이영훈 작곡가의 파란만장했던 삶과 가슴 시린 사랑, 그리고 불꽃 같은 예술혼을 기리는 뮤지컬로 재탄생하여 그의 또 다른 대표곡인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소녀, 붉은 노을, 옛사랑 등과 함께 화려한 무대를 장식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추억을 자극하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배경음악으로 삽입되어 다시 한번 폭발적인 전성기를 맞이하였고, 감성 보컬리스트 이수영을 비롯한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 의해 다채롭게 리메이크되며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정동길 한켠에는 작곡가 이영훈의 음악적 업적을 영원히 기리기 위한 노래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의 아름다운 선율과 가사가 깃든 노래비는 광화문 연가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진한 여운을 선물합니다. 서울도시건축전시관에서는 덕수궁과 정동길 주변의 유구한 역사와 함께 광화문 연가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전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광화문 연가는 단순한 유행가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영원히 빛나는 불멸의 명곡으로 길이 기억될 것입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로제의 히트곡 아파트 에이피티가 탄생하게 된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드릴게요. 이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특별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제는 평소 친구들과 즐겨하던 한국 술 게임, 바로 아파트 게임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이 게임은 간단하면서도 분위기를 띄우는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술 게임을 소재로 노래를 만드는 것에 대해 너무 가볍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었다고 하네요. 재미있는 에피소드는 스튜디오에서 스태프들과 함께 아파트 게임을 즐긴 후 모두가 이 게임에 푹 빠져버렸다는 거예요. 노래를 만들었지만 막상 완성 후에는 괜찮을까 하는 고민이 있었다고 합니다. 로제는 심지어 프로듀서와 작곡가들에게 휴대폰에서 음원 파일을 삭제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노래에 중독되어 있었다고 하네요. 더 놀라운 사실은 브루노 마스와의 협업 과정입니다. 로제가 브루노 마스에게 협업을 제안했을 때 주변에서는 아파트는 절대 안 할 것 같다는 반응이 많았다고 해요. 하지만 로제가 몰래 아파트 데모 버전을 보냈는데 브루노 마스가 아파트가 아니면 안 된다며 적극적으로 참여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브루노 마스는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보였고 로제는 그러한 그의 모습에 감탄했다고 합니다. 브루노 마스는 뮤직비디오에서 태극기를 들고 흔드는 모습을 보여주는가 하면 한국 음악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수상하자 한국어로 감사 인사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는 한국 팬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로제 너무 고마워 등의 메시지를 한국어로 직접 작성하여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 곡은 발매 후 스포티파이 글로벌 차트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었으며 찰리 푸스와 같은 유명 팝스타들도 이 노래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파트 뮤직비디오는 공개 오 일 만에 일억 뷰를 돌파하며 큰 인기를 끌었으며 틱톡 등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 챌린지 열풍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로제는 보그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여 소맥을 즐겨 마신다고 밝혔으며 김치볶음밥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브루노 마스는 한국 음악 방송에서 일 위를 하자 아침 내내 울었다는 소감을 전하며 감격스러워했습니다. 여러분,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어떻게 전 세계를 휩쓸었는지 그 숨겨진 뒷이야기를 알고 계신가요? 이천십이 년 싸이는 그의 여섯 번째 이피 앨범 싸이 육갑 파트 일의 타이틀곡으로 강남스타일을 발표했습니다. 싸이와 유건형, 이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낸 이 곡은 발표 직후 한국은 물론 전 세계를 강타했죠. 국내에서는 가온 디지털 종합 차트와 코리아 K-팝 핫 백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 해외에서는 서른 개국 이상의 공식 차트에서 정상을 밟았습니다. 특히 미국 빌보드 핫 백에서는 한국 가수로서 원더걸스에 이어 두 번째로 이름을 올렸고 이 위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초반 일렉트로팝 시대의 대표곡으로 자리매김하며 인터넷 역사상 가장 폭발적인 밈 중 하나로 기록되었죠. 강남스타일의 성공에는 뮤직비디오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기준 유튜브 조회수는 사십삼억 뷰를 돌파하며 아시아 가수 최초 역대 유튜브 조회수 팔 위, 그리고 최다 좋아요 기네스 기록까지 세웠습니다. 뮤직비디오 속 말춤은 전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켰고 수많은 패러디 영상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필리핀 교도소, 코디 심슨 등 다양한 패러디 영상이 큰 화제를 모았죠. 흥미로운 사실은 싸이가 원래 싸이 육갑 파트 일을 피처링 특집으로 기획했다는 겁니다. 강남스타일에는 유재석을 피처링으로 참여시킬 계획이었고 노홍철, 현아 등도 뮤직비디오에 출연했습니다. 또한 강남스타일의 말춤에는 과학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말춤의 스텝과 일 분당 백이십 회의 비트가 건강한 일반인의 평균 맥박수와 비슷해 편안하게 느껴지도록 설계되었다고 하네요. 반복되는 마디는 사람들의 뇌를 자극하고 옛 유행가 음보를 차용한 점도 인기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싸이 본인조차 예상치 못했던 세계적인 성공, 그는 외국 유학 경험을 바탕으로 노래 의미를 외국어로 인터뷰하며 소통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팔월 싸이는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흠뻑쇼를 열어 강남스타일을 공연하며 그 열기를 더욱 뜨겁게 달궜습니다. 유튜브 조회수 최대치를 넘어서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죠. 강남스타일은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역사를 쓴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수희 씨의 대표곡 남행열차에 숨겨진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천구백팔십칠 년 발표 당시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이 곡이 어떻게 국민 애창곡으로 자리 잡게 되었을까요? 남행열차는 김수희 씨의 앨범 지금은 가지 마세요에 수록된 곡으로 정혜경 씨가 작사를, 김진룡 씨가 작곡을 맡았습니다. 놀랍게도 김진룡 씨는 이 곡으로 데뷔를 했는데요. 그는 한 방송에서 남행열차가 앨범의 구색을 맞추기 위해 마지막에 실릴 뻔했다고 밝혔습니다. 발표 당시에는 큰 반응이 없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에 역주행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됩니다. 남행열차는 천구백오십육 년 발표된 손인호 씨의 비 내리는 호남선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가사는 비 내리는 호남선을 배경으로 이별의 아픔을 노래하고 있으며 떠나가는 사람의 애절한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남행열차라는 단어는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호남선의 애칭으로 사용되었는데요. 호남 사람들의 정서와 애환을 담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남행열차가 경쾌한 멜로디 덕분에 야구 응원가로도 많이 사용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기아 타이거즈의 응원가로 유명하며 과거 해태 타이거즈 시절부터 불려왔다고 하네요. 광주 에프씨 서포터즈 역시 승리 시에 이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남행열차는 조관우 씨가 나는 가수다에서 발라드 버전으로 편곡하여 큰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축구선수 황의조 씨가 프랑스 에프씨 지롱댕 드 보르도 입단 신고식에서 이 노래를 불러 화제가 되기도 했죠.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바이너리는 호남선이라는 가사 개그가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작사가 정혜경 씨가 김진룡 씨의 필명이라는 주장도 있었지만 현재는 김진룡 씨가 작사 작곡으로 저작권 협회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남행열차는 단순한 트로트곡을 넘어 대한민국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국민 애창곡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음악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승훈 씨의 대표곡 보이지 않는 사랑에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드릴게요. 이 곡은 한국 대중가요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작품이죠. 보이지 않는 사랑은 클래식 음악과의 접목이라는 새로운 시도로 탄생했습니다. 도입부에 베토벤의 Ich liebe dich 그대를 사랑해를 삽입하여 곡의 깊이를 더했죠. 신승훈 씨는 사랑이라는 단어 앞에 어떤 단어를 붙여도 말이 된다는 아이디어에서 제목을 지었다고 합니다. 작곡 비화도 흥미로운데요. 미국 공연을 위해 공항에 갔을 때 갑자기 멜로디가 떠올랐다고 해요. 당시 녹음기가 없어 급하게 구해 멜로디를 녹음했다고 합니다. 일 집 성공 후 겸손해했지만 이 집 성공 후 작곡 실력을 인정했다고 하네요. 어제는 사랑을, 오늘은 이별을이라는 가사에는 신승훈 씨의 솔직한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가사에 공감하며 노래를 사랑해 주셨죠. 보이지 않는 사랑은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 십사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엠비씨 여러분의 인기가요에서도 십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죠. 이 집 앨범은 총 백오십팔만 장이 판매되었고 타이틀곡과 후속곡 모두 골든컵을 수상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또한 골든디스크 대상과 케이비에스 가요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신승훈 씨의 어머니는 이 노래를 듣고 백만 장 이상 판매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었죠. 신승훈 씨는 클라이맥스 부분에서 음 이탈이 날까 봐 걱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음 이탈이 없었고 중국 공연에서 처음 있었다고 해요. 곡의 인기 덕분에 당시 학생들이 베토벤의 Ich liebe dich를 시험곡으로 많이 불렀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에는 한 웹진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명반 칠십구 위에 랭크되기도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사랑은 시간이 흘렀음에도 많은 사랑을 받는 명곡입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